최신 무선 이어폰을 찾고 계신가요? 샤오미 레드미 버즈 육 플레이는 뛰어난 가성비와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사 버전으로 끊김없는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서른여섯 시간의 긴 사용시간으로 하루 종일 음악과 통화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인이어 커널형 디자인으로 귀에 딱 맞아 착용감이 뛰어나고 터치 조작과 음량 조절 기능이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생활방수 아이피엑스포로 일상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전용 앱 지원과 음성 안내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리뷰에서도 소리 선명도, 베이스, 음질, 재생 안정성 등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가성비와 품질 모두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